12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를 우리들이 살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대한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성경 곳곳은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정답을 딱 꽂아놓고요, 말씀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정답을 다시 말하고 다시 말하고 다시 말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출애굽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홍해를 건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의 기쁨을 말하는, 복음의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배고팠습니다. 그들이 목말랐습니다. 만나와 반석의 생수를 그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먹고 배부르게 했습니다. 만나와 생수가 누구가 되십니까? 정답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들이 배부르며 우리들이 시원케 되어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그들은 어디를 가고 있어요? 광야길을 갈 때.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도 우리들이 배부르고 시원할 수 있는 진짜의 이유는 누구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철저하게 경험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20장을 통하여 무엇을 주시냐 그러면은 율법을 주세요. 율법. 왜 율법을 주시느냐? 첫 번째, 답게, 답게, 답게 살아라. 하나님답게. 그리고 두 번째 뭐다? 우리들이 죄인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철저하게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 복음으로 우리를 살라 하십니다. 그런데 그 복음으로 살지 못합니다. 다시 누구에게 돌아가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라. 의지하라는 20장의 구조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20장의 구조는 무엇이냐? 두 구조가 나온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상반기는 율법의 구조와 그 다음에 뭐예요? 번제와 화목제의 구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과 번제와 화목제의 구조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를 보시면 율법만 만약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우리의 인생의 결과는 뭐라? 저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뜻은 저주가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복의 정의도 이제 다시 우리들은 확인을 해야 돼요. 저주가 이제 복이다! 복 주신대, 하나님이 복 주신대, 구약에 복 주신대. 뭘로 생각해요? 집과 전토로 생각해. 이것도 주신다. 이것도 주신다. 하지만 먼저의 의미, 먼저의 복은 이게 아니다. 이거 주신다고요? 안 주신다고요? 주신다. 주신다. 우리는 원하고 원해야 됩니다. 집과 전토 100배. 야, 씨. 원해야 돼요. 원해야 돼요. 하지만 먼저를 말하는 거예요. 먼저는 아니다. 이게 먼저는 아니다. 우리에게 주시마 약속하신 복은 이게 아니다. 이것을 또한 알아야 돼요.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너무나도 잘 아세요. 그래서 저 가끔씩 말합니다. 야, 너 에베소에 살지? 너 빌립보에 살지? 너 골로새에 살지? 야, 그들은 너가 서 있는 곳은요, 사단의 회다. 주님이 우리가 사는 곳 다 알아. 그래서 거기에서 붙들어 주시는 거야. 우리의 삶에 필요한 집과 전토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하지만 항상 주의함으로 순서를 바르게 함으로 우리의 삶을 알아야 돼요. 이해하셨죠? 이걸 말하는 거지 이거 구하면은 안 돼! 이거 말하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이 땅의 삶도 저와 여러분들이 궁핍하게 사는 걸 원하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어떤 얘기는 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니까 아니 나는 안 주신가 봐라고 포기해서는 옆에 사람에게 포기하지 마. 너 포기하지 마. 포기해서는 안 돼요. 하지만 항상 우리들이 점검해야 되는 믿음의 순서 점검하며 나의 집과 전토를 구하라. 이것을 강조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무튼 율법과 저주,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율법만 주셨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저주인데 이 복을 주셨어요. 이 복의 방법이 뭐라는 거예요? 번제와 화목제라. 저주를 끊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그럼 쉽게 말하면 이게 누구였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율법을 통하여 나의 죄됨을 압니다. 하라 하지 마라, 하자 하라 하지 마라 하셨는데 그 하라와 하지 마라를 온전히 지킬 수 있어요? 못 지켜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뭐다? 저주. 그런데 하나님께서 번제와 화목제, 번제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값, 저주의 값을 지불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신 복을 누리게 하신다 라는 것이 오늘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않는 자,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 율법은 어떻게 지켜야 된다고요? 모두 지켜야 돼요. 율법은 어떻게 지켜야 돼요? 항상 지켜요. 모두 항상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원래는 율법적인 말을 하면 율법을 지켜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다? 항상 모두 지킬 수 있는 인생이 없다. 그게 문제지. 율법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선합니다.
선한 거예요. 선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율법이지만 그 율법을 지켜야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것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율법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율법 자체는 선함으로 율법을 항상 모든 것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 있으나 그 율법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연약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지킬 수 없어 율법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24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무엇이? 율례가 선포가 됩니다. 그러자 응답을 합니다. 뭐 한다고요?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한다. 그럴 뿐만 아니라 7절 말씀도 볼까요? 24장 7절. 뭐 한다고요? 자신 있어 한다. 자신 있어. 자신 있어 한다. 그런데 이 사건, 이렇게 율법, 하나님께서 말씀과 율례를 통한 말씀을 줄 때 그들이 서약을 합니다. 아멘 했다는 거죠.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제 올라가서 금식하면서 특별히 받아온 것이 있어요. 무엇을 받아왔냐면 십계명에 그러죠. 두 돌판을 받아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돌판 어떻게 했어요? 깨트려 버렸잖아요. 다 준행할 수 없다. 다 준행할 수 없다. 다 준행할 수 없는데 뭘 원해? 우리는 상급과 보상을 원해. 뭐라 그랬어요? 다 준행하지 못하면? 다시 강조하는데 이 구약적인 설교를 잘못하면은 결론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너 저주받아라, 너 저주받아라. 너 순종해? 이렇게 하면 하나님 복 주신대. 복 주신대, 이렇게 하면은 복 주신대보다도 더 많은 3, 4배의 복이 뭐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 저주야. 감당할 수 있겠어요? 성도들 감당할 수 있어요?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대. 기도 쉬지 않았어요? 반대 것을 생각해요. 굉장히 의미심장한데도 이것을 복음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뭐예요? 다 준행할 수 없어요. 깨트려 버렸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24장 우리가 몇 절과 몇 절 읽었죠? 3절과 7절. 3절과 7절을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딱 숨겨놓은 것이 있어요. 무엇을 숨겨놨는가? 3절과 7절 그 사이에 한번 쭉 한번 읽어볼까요? 24장 3절과 7절. 3절과 7절에서는요, 3절과 7절은 다 준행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숨기신 것이 있어요. 뭐냐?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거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를 인하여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을 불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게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 그 사이에 뭐가 들었어요? 그렇죠. 번제와 무엇을 하나님께서 숨겼어요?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주님은 이미 아세요. 저주 인생을 우리들을 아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 해라? 번제와 너 예수밖에 없다. 너 될 줄 알지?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예수 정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보시면은 피 뿌림에 대해서 말하죠. 피에 대해서 말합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통하여 드리는 피를 뿌려라 라고 합니다. 이것을 베드로전서 보혈, 보혈, 보혈. 그래서 보혈이 되는 거야. 우리의 저주를 복으로 역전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 이게 보혈인 것입니다. 이게 보혈인 것입니다. 정답이 무엇밖에 없다는 것입니까? 예수밖에 없다. 예수밖에 없다. 그 예수 그리스도 의지해야지 우리의 할 수 없음과 우리의 저주가 역전되어진다 라고 말씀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를 통하여 우리의 복음의 기쁨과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열매를 맺는 것이 순종과 헌신과 충성이지, 헌신과 충성과 그런 순종을 통하여 얻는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20장 넘어가 볼까요? 그 다음에 보시면 그 질문의 20장의 구조를 물었고요. 그 구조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답의 방법을 숨기신 것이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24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출애굽기 20장 24절.
예수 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저주를 우리에게 복으로 되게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정답밖에 없다 라는 것입니다. 20장 24절 25절 말씀 읽어보도록, 출애굽기 20장 24절 25절. 자, 24절에서는 어떠한 단이 나오냐 그러면은요, 토단이 나오고요. 25절에서는요, 돌단이 나옵니다. 그러죠? 아닌가요? 맞죠? 이 토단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25절에서는 돌단에 대해서 너희들이 돌단을 쌓을 때는 주의상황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뭘로 하지 말라? 다듬은 돌로 하지 말라. 이 다듬기 위해서 또 무엇을 대지 말라? 이렇게 하면은 뭐 한다? 부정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단은요, 번제와 화목제가 드려지는 단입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단입니다. 그런데 그 단을 그 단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 특별히 돌단에 대하여 설명을 합니다. 다듬은 돌 정으로 하지 말아라. 자, 봅시다. 다듬었다. 돌을, 단을 쌓아요. 단을. 단을 쌓아요. 단을. 단을 쌓아요. 단. 이렇게 단을 쌓아. 단을 쌓아. 단을. 이게 다듬은 돌과 정이다 하고 단을 쌓아요. 단을 쌓아. 그냥 다듬은 돌이 아니라 정을 대지 않는다. 우리의 눈으로 보면은 뭐가 더 정결해 보입니까? 정단, 정리정 위에 거죠. 그러면 우리의 정성으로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무엇이 더 정성스러워요? 이것이 더 정성스럽지 않습니까? 수고가 들어갔잖아요. 그러잖아요. 열심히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뭐 한다고 그것이? 이게 뭐냐? 다듬거나 정리한다는 것은 이것은 무엇이 화목제와 번제와 화목제가 드려지는 것이에요. 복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 복음을 향해서는 무엇도 손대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너희들이 정성, 수고, 열심히라 하더라도 그것을 가지고 이 복음을 손대면 안 되고 그 손대면은 무엇이 돼요? 왜냐 그러면은 다른 복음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근데 자꾸 우리는 이것을 향해서 가는 거야.
뭐 하기 때문에? 좋아 보이잖아요. 뭐 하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뭔가 한 것 같잖아요. 다 내려놓으라. 다 내려놓으라. 무엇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밖에 없다. 예수 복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복음이 단번에 이루었습니다. 그 복음이 단번에 저주를 복이 되게 하셨고 우리를 이제 이끄시는 은혜의 복음이에요. 다른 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드리라. 또 말합니다. 드리라. 계속 반복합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들은 본래를 안 들었기 때문에 똑같은 거 제가 계속 반복 나올 때마다 드리라. 대부분 이 본문을 우리들을 볼 때 우리는 야, 나의 무엇이 필요하다? 정성이 필요하다. 정성이 필요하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드리라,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하신 것은 나 우리의 정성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드리라 하는 것은 이미 여호와 이레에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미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보이시기 위하여 드리라 하신 것이에요. 드리라 하신 주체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십자가 준비하셔서 우리의 저주, 우리의 부정 다 해결하실 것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 이미 준비하셨다. 그런데 준비하셔서 드림을 통하여 계속 뭐하라? 너희들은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미 복음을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보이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드림을 통하여 뭐 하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 기억합니다. 내가 이거 믿습니다. 내가 이거 붙듭니다. 라는 것을 하기 위하여 주님이 드리라 하신 것이에요. 자꾸 이걸로 하면은 그러니까 고민이 생겨. 야, 내가 오늘 이거 10개 드려야 돼, 11개 드려야 돼. 이거 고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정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그러죠. 다 준행했습니다. 한번 해볼랍니다. 그래도 여전히 안 됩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안 되는 것 볼 때 더 예수 의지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가 전부와 최고라는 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주님께서 이루셨어요. 이루셨어요. 오직 우리들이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은 그 감사하신 은혜에 열매 맺는 것이다. 열매 맺는 것이다. 내가 하는 것, 내가 했던 것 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를만 보고 넘어가고 22번 보면 성막을 지으라 그랬죠. 성소 지으라. 누구를 위하여 지으라 그랬어요? 그럼 나를 위해가 누구예요? 에? 나를 위하여 지으라 하셨는데 그럼 이 나가 누구예요? 그러죠. 모든 것 누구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것도 연습해야죠. 내가 수고해서 충성해서 하면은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있다? 그 자체가 잘못된 거다. 너무 손해보는 것 같죠? 나는 없잖아요. <laughs> 나는 없잖아요. 나는 없잖아요. 너무 손해보는 것 같잖아요. 그게 복음의 즐거움이다. 내가 없어지는 게. 내가 없어지는 게. 그리고 그것이 가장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에게 가장 큰 상급이다. 그것 잘 되어 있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배하고 기도하는, 정말이죠, 하나님. 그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죠. 다 아시죠? 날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날 위해서 수고하는 거, 날 위해서 뭐 하는 거. 그거 아니라는 거 몰라요? 알잖아요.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더 엎드리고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께서 은혜로 나를 위한 것을 이제 만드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이제 뭐가 되겠어요? 진짜가 되는 거예요. 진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주신 것이죠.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어가고 내가 날 위하여 하는 것은 내 것이 안 돼. 그러나 주님이 날 위해서 하는 것은 진짜 내 것이 돼. 날 위한 것이죠.
계단에 오르지 말라는.
너 부끄러운 모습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계단에 오르잖아요. 그럼 뭐가 비치겠어요? 그래서 속을 보이면 안 되잖아요. 뭐에 예수 가려야 된다. 하나하나 세부적인 것은요, 강의할 때 더 이제 세부 강의할 때, 지금은 우리들이 크게 보이는 예수 정답을 향해서 팍팍 이제 꽂으면서 이제 그것을 확장시켜 가기 때문에 많은 것이 설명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구절 구절. 그 구절 구절에 대한 것은 이제 저 소망이 이제 이 창세기부터 이게 지금 마태복음 합니다만 이렇게 장강해. 물론 장강해라 해서 절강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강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리를 깨달으면 그 세부적인 절강해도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가지고 이제 묵상이 되어지도록 하는 게 항상 한 절 한 절 저가 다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은혜적인 큰 것을 다 함께 은혜로 깨달으면 절절 절절에 대한 것을 이제 여러분들 우리의 삶, 저가 여러분들 삶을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큰 하나님의 원리를 가지고 적용하는 절절의 삶을 살으셔야죠. 맞나요? 절절의 삶을, 절절의 삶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부 강연을 하지 않고 그냥 큰 예수 이제 율법, 오늘은 율법과 번제단, 화목단, 저주와 복에 대한 큰 틀에서 이야기를 하셔서 그런 이제 세부적인 부분은 빠진 것입니다. 이 세부적인 것은 다음에 이제 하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렇게 그 질문하시면 혹시라도 제가 대답 못하면 저도 다 몰라요. <laughs> 그러면 더 혹시라도 대답 못하면은 연구하고 또 지혜를 구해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부와 최고가 영생과 천국이라는 사실을 알고 모든 것이 은혜다. 그렇지만 그 은혜 가운데 내 삶의 것도 있다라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점검해야 되는 것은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앞세우고 복음으로 훈련되고 있는가? 오직 주님의 것, 주님을 위한 것이 또 나를 위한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아시기 때문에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출애굽기 20장이라는 그 구조를 통하여 율법과 화목제, 번제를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 붙들라 하십니다. 우리의 오늘과 내일의 삶 가운데 여전히 실수와 실패, 제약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들이 예수 은혜로 다시 돌아와 세워질 수 있으니 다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